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코스모스를 가지고 왔습니다. 일단 코스모스 계속해서 힘있는 모습이 보여주고 있는데 아직까지 급등으로는 연결이 안 되고 있잖아요. 그런데 12월 달 일정을 한번 보잖아요. 그러면 아, 얘네가 지금 이렇게 힘 모으고 있는 게 모두 12월 달을 위해서 이렇게 준비를 하고 있는 거구나 라고 생각을 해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럴 정도로 이쪽의 일정은 꼭 알아두셔야 될 것 같은데 핵심이 될 수 있는 부분이 뭐가 있는지 지금부터 여러분들 꼭 알아야 되는 부분들 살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들어보시고 도움 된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본 내용 들어가기 전에 한 가지만 말씀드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시장의 변동성이 크죠. 그래서 많은 분들께서 아, 혼자 매매하기 힘들다, 이렇게 굉장히 많은 애로사항을 갖고 있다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께서 조금이라도 편하게 매매 진행하는데 도움이 되고자 이 단타 한번 해보시라고 오늘의 코인이라는 걸 여러분들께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랬을 때 어떤 종목이 나가는지가 정말 중요하죠. 했을 때 내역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자면 정확하게 2023년 11월 28일 화요일 오후 4시 22분에 세이코인 295원에서 339원까지 15% 보자고 여러분들께 안내해 드릴 수 있었습니다. 자, 그 당시에 차트를 보면서 이 종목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자면요. 완벽하게 저도 저점에서 드리고 싶죠. 하지만 여기에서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릴 수는 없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수급 들어온 거 확인하고 조정이 나왔을 때 주목을 했고요. 그런 다음에 제가 언제 드렸다라고 했죠? 정확하게 4시에 여기서 또 한 번 수급이 들어오려는 이런 모습을 확인하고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릴 수 있었고요. 자, 그리고 나서 어떻게 되었다? 채 6시간이 지나기도 전에 올라가기 시작을 해가지고 아, 이 종목도 최소가 15%고 10% 정도 더 먹을 수 있는 구간이 있었구나 정도로만 이제 참고를 해주시면 되는데 세이만 있었던 게 아니죠. 그 전에도 있었습니다. 자, 어떠한 종목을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수 있었다. 정확하게 11월 26일 일요일 남들 다 쉬는 주말에 온톨로지 가스 485원에 542원까지 보자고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렸습니다. 자, 그런데 이 종목 같은 경우에도 어떻게 어떤 모습을 보여주면서 올라가게 되었다. 이 아래쪽에서 완전 저점은 아니었지만 수급 들어왔을 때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수 있었고요. 자, 542원 이 부분에서 체결 딱 됐는데 그 이후에도 얼마까지 올라갔다? 680원까지 추가 급등이 나왔다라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확실하게 수급, 그러니까 힘이 들어온 자리에서만 이렇게 안내를 드리다 보니까 단순하게 조금 올라가고 끝, 이게 아니라 이렇게 급등으로까지 연결될 가능성이 상당히 많이 보여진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만큼 신경을 써서 여러분들께 오늘의 코인을 소개해드리고 있다라는 것이죠. 자, 그래서일까요? 지금 이 순간에도 저에게 다음 종목 한번 참여해보고 싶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은데 방법 어렵지 않습니다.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010-2533-4019 제 개인 번호거든요. 여기로 위에 보이는 것처럼 이렇게 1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제가 오늘의 코인 보내드릴 겁니다. 그럼 여러분들은 일단 한번 보세요. 그리고 취향에 맞는지 분석해보고 아, 괜찮겠다 싶으면 그때부터 저와 함께 같이 움직여 보시면 되는 거고요. 대신에 그렇게 해서 좋은 결과가 만들어지게 되었다? 제가 부탁드리고 싶은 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다라는 겁니다. 결국에 채널을 키우기 위해서 하는 거거든요. 자, 일단 가장 먼저 이 코스모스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이 역대 최대의 airdrop을 진행을 할 것이다 라는 이러한 소식이 들려오면서 여기에 자극받아 가격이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주곤 했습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지금 이게 계획이 차근차근 되고 있는데 정확하게 일정이나 이런 게 공개된 게 있습니까? 아직은 없어요. 근데 이게 악재가 아니고 굉장히 중요한 호재라고 봐야 되는 게요. 일정 공개되면은 그때 한번 변동 나오게 될 거고요. 그런 다음에 일정이 임박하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여기에서 또 한번 변동 나오게 될 겁니다. 그러면 아예 일정을 공개 안 한 것만으로도 앞으로 두 번은 더 상승을 시킬 수 있는 이런 부분이랑 연결될 수 있으니까 아, 오히려 좋다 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어느 정도 틀은 짜여 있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것도 얼마 안 남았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게 호재인데 이것 말고도 지금 어떤 내용이 우리에게 다가오고 있냐면요. 자, 코스모스 기반의 DYDX라는 생태계가 있습니다. 그런데 검증자 및 staker의 거래 수수료 분배를 곧 있으면 시작한다. 막 이런 내용들 들려오고 있어요. 그런데 오늘 거버넌스 투표를 통해서 이 역시 활성화가 되었다라는 내용이 들려오고 있잖아요. 그러면 아, 이것 때문에라도 코스모스 데이터 상승에 긍정적인 부분 오겠구나 라는 거 하나 생각해 볼 수 있는 거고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지금 어떤 내용까지 들려오고 있냐면 코스모스 인터체인 재단 셀레스티아 투자로 6,990만 달러를 벌었다. 그러니까 한화로 한 800억 정도를 벌었다라는 내용이 들려와가지고 지금 코스모스 같은 경우에는 자금적인 여유부터 시작을 해서 12월 달에 지금 봤던 이러한 일정이 올 것이기 때문에 시너지가 날 것이다 라고 우리에게 생각을 던져준다. 이렇게 우리가 분석을 해볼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카바, 이 코스모스가 외부로 이렇게 확장했을 때 중간 다리 역할을 해주는 아주 중요한 생태계잖아요. 여기 같은 경우에도 정확하게 12월 5일에 mainnet 오픈한다라고 발표하였습니다. 그럼 이것도 5일 정도밖에 안 남았기 때문에 야, 이거 진짜 진짜 좋은 상황이구나 라는 걸 여러분들이 인지를 하시면서 이 두 종목을 함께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니, 12월 달에 여러 개가 이렇게 뭉쳐있다라고 하는데 딱 한 달만 버티면 되는데 할만하잖아요. 그리고 수급 들어온 거나 이런 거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누군가는 지금 이거 올라간다라고 생각하면서 배팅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따라 한번 들어가 봅시다.
자, 그렇게 해서 이 코스모스 잘 한번 좋은 결과 만들어 보셨으면 좋겠는데, 이제 아무래도 이걸 혼자 하기 힘들다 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그런데 내용 좋잖아요. 놓치면 안 되죠. 그래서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010-2533-4019 제 개인 번호로 코스모스 혹은 카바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지금 봤던 이 전략 제가 작성을 끝내놨습니다. 여러분들 편안하게 보시라고 답장 문자로 남겨드리도록 할게요. 여기에는 이 코스모스 공지를 올리는 이 트위터 주소나 아니면 자체 사이트 있거든요. 이거 어떠한 방법으로 들어가서 볼 수 있는지 다 적어놨으니까 이거 체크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것만 보면 안 되겠죠. 자연스럽게 차트 분석도 해야 되기 때문에 현재 어떤 자리에서 매집이 들어왔고 이걸 이용해서 우리가 어떤 패턴을 노려봐야 되는지 이거 한번 여러분들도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다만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좋은 결과 매매 퀄리티를 높였다라고 한다면 제가 부탁드리고 싶은 부분은 뭐가 있냐면, 저 역시 채널을 키우기 위해서 하는 건데 채널 키우려면 구독과 좋아요가 필요하잖아요. 여러분 전략, 아, 니 노력했네, 니 거 정말 괜찮았다 라고 생각하면 이런 부분까지 한번 꼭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그런데 아무래도 이게 요즘 좀 길어지는 종목들이 있다 보니까 시간을 많이 투자하는 데 있어서 부담을 많이 느끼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자, 그런데 팔았는데 나중에 올라가면 그게 정말 후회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 기간 동안 조금 버티는데 힘을 얻으시라고 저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단타를 하실 수 있도록 오늘의 코인이라는 걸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기에 최근에 어떤 내용이 나갔는지 그게 정말 중요하다라고 볼 수 있는데, 그냥 나간 내용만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도록 하자면 정확하게 23년 11월 28일 화요일이죠. 이때 오후 4시 22분에 세이 295원에 339원까지 보자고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수가 있었습니다. 일단 저 같은 경우에도 완벽하게 저점에서 드리고는 싶죠. 한데 저점에서 드렸냐? 못 드렸습니다. 근데 어디서 소개를 할 수 있었냐? 여기 수급 들어온 거 보고요. 조정이 나오고 2차 수급이 들어오려는 모습이 보여지는 이 구간에서 여러분들께 말씀드릴 수가 있었고요. 자, 정확하게 4시가 어디냐? 여기거든요. 이 이후에 어떻게 되었다? 채 6시간이 지나기 전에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기 시작을 하더니 가격적으로 390원 위에까지 이렇게 쭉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습니다. 심지어 목표로 했던 가격 같은 경우에도요. 저는 그냥 보수적으로 편하게 달성하시라고 340원 전고점 아래 말씀드렸거든요. 그러면 걸어만 놨더라도 15%는 정말 쉽게 달성 완료되었겠네 라는 걸 볼 수가 있겠죠. 그리고 나서 한 10% 정도 더 올라갔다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걸었으면 15%, 그리고 조금 더 끌고 갔다면 25%까지 수익이 나왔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죠. 하지만 저는 일단 걸어놓은 가격으로 계산하는 게 맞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15%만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솔직히 이것도 작은 액수는 아니잖아요. 그래서 이번에 세일을 통해서 이렇게 성공을 하나 하였고요. 그리고 그 전에는 또 어떠한 종목이 있었냐. 정확하게 11월 26일 일요일 남들 다 쉬는 주말 오후 4시 17분에 온톨로지 가스 542원까지 보자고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렸는데, 자, 이 종목 어떻게 되었다? 최근까지 계속해서 올라가면서 가격적으로 687원까지 이렇게 급등하는 모습 보여지게 되었습니다. 한마디로 단순하게 조금만 먹고 나올 수 있는 그런 종목이 아니라 굉장히 힘있는 모습을 보면서 아, 이거 계속 끌고 갈 수 있는 이런 종목들, 안정감 가지면서 볼 수 있는 이런 종목들, 이런 걸 소개해 주는구나 라는 걸 여러분들이 이런 내역을 통해서 확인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이전 영상 보시면은 정확하게 온톨로지 가스 어디에서 어떤 지점에서 여러분들께 소개드렸는지 이런 것들도 더욱더 자세하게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근데 이렇게 말씀드리고 나서 다음에 결과물이 이렇게 보여지고 있잖아요. 이게 괜한 게 아니라는 것이죠. 그래서 지금 이 순간 저번 주 주말부터 온톨로지 가스랑 이 세이라는 코인을 통해 가지고 총합 누적 30%의 수익을 만들어갈 수가 있었는데요. 자, 혼자 단타는데 30% 수익 못 만들었다? 이거 참고만 하더라도 돈 엄청 많이 되겠죠. 그리고 나 이거 길게 좀 홀딩을 하고 있는데 좀 버틸 힘이 필요해 하시는 분들도 이렇게 단타하시면은 그 버틸 힘 굉장히 크게 가지고 오실 수 있겠죠. 자, 그래가지고 오늘의 코인이 굉장히 중요한 여러분들에게 역할을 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거고, 성과도 좋다라고 자신 있게 보여드릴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자, 그래서 지금 이 순간 다음 종목 나 참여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은데 방법 어렵지 않습니다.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010-2533-4019 제 개인 번호로 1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제가 이렇게 오늘의 코인 여러분들께 보내드릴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일단 보세요. 이 내용이 내 취향에 맞는지 보고 잘 맞는다 싶으면 그때 저와 함께 같이 움직여 보시면 되는 거고요. 대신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꼭 한 번씩 부탁을 드리겠습니다.